EZCAD를 쓰다 보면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하는 위치와 실제 각인되는 위치가 다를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바로잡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MARKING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각인을 했고요. 미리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미리 보기를 봤더니 글자의 위에가 공간이 좀 남고 그리고 밑에가 텍스트가 벗어났어요. 이 의미는 미리 보기가 위로 좀 올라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TX, TXT 맨 오른쪽 T자를 보시면 끝에가 좀 남거든요. 이 부분이. 이 의미는 미리 보기가 왼쪽으로 좀, 미리 보기 박스죠. 왼쪽으로 좀 쏠려 있다는 느낌이죠. 이걸 어떻게 바로잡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3번을 눌러가지고 미리 보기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매개 변수라는 창이 뜨면은 기타 탭, 기타로 들어가셔서 그럼 미리 보기 제어가 있어요. 클릭하시면 이런 창이 뜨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오른쪽으로 약간 가야 될 것 같아요. 미리 보기 박스가. 그럼 가로로 움직임에서 우측으로 가려면 0.5로 플러스 0.5, 좌측으로 가려면 마이너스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 우측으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없이 0.5를 넣고요. 세로로 움직임은 밑으로 0.5 정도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에다가는 마이너스를 넣어줘야 됩니다. 밑으로 내려가려면. 위로 올라가려면 플러스를 넣어주면 되고요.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MARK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보기를 해볼게요. 지금 상태를 보니까 이제 좀 맞는 것 같아요. 밑에도 맞고 좌우측으로도 삐져나오지 않고. 네, 이렇게 미리 보기하고 각인한 위치가 다를 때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